응? 긁어줘? <laughs> 시원하지? 가! 가! 가자, 가자! 가자! 집에 가자! 그렇게 좋아? 아니, 가야 되는데. 계속 해달라고 하는데. 아, 퇴근해야 되는데. 이거 뭐야. 가자고! 친구들 다 가잖아, 이렇게. 응? 뭐야, 왜 와? 가, 빨리. 어? 알았어, 알았어. 긁어줄게. 아, 진짜. 좋아? 좋은가 봐. 여기야? 여기? 이제 됐어? 됐지? 됐지? 가자. 가, 이제. 가자. 가. 가자. 옳지. 가자. 가자. 집에 가자. 가. 가자. 자, 가. 가. 이제 그만, 그만 할 거야. 안녕. 아니, 가라니까? 가, 이제 퇴근해. 잘 가. 아쉽냐? 바이바이.